안녕하십니까. 까치부동산 TV 박명재 소장입니다. 오늘은 용문면 두천리에 있는 어, 농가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주택은 백오십팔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은 약 두 동으로 되어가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집의 경계와 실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집의 경계는 어, 이렇게 들어가면 돌담으로 예, 어, 경계를 해갖고 앞집하고 옆집하고 이 집하고 경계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은 시멘트는 어, 벽돌로 창고 만든다고 지금 해놨고요. 지금 현재 이 집은 어, 쭉 돌아가면서 예, 흙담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 어, 대문으로 들어가는 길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앞쪽으로 해가, 예, 요쪽으로 이렇게 있는 이 부분이 이 집이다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올라오게 되면 여기 마당이 보이겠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어, 옛날 한옥이 있고, 화분 떼는데, 어, 한복 나무를 떼는 솥이 걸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작은 방이 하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쪽이, 어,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어, 본체고요. 자, 이쪽에는 지금 현재 시멘트 벽돌로, 예, 창고를 만든, 만들어 갖고 여러 가지 농기구 자재를 안에 넣고 있는 그런, 어, 모습입니다. 어, 이쪽으로, 예, 집이, 어, 담이 쳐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뒤쪽으로, 예, 뒷집하고 경계가, 어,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예, 저 요 테두리 안쪽으로가 이 집의 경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집은 게, 집을 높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계단을 밟고 올라가게 됩니다. 예, 앞쪽으로는 시멘트로 해서, 예, 이런, 음, 자리를 마련해 놓고, 자, 신, 어, 신발을 벗고 들어오게 되면, 예, 이게 먼저 주방이 나오게 됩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화장실이, 예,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여기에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 방이 하나 나옵니다. 예, 이 방이 하나 있고요. 또 방 옆에서 전통적인 시골 주택이, 어, 방 옆에 또 다시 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또 앞쪽으로 통하는, 어, 문이 이렇게 있고요. 뒤쪽으로는, 예, 이 문을 열고 보게 되면은 또 조그마한 방 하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상을 봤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있는 게 이제 본체입니다. 이 본체는 어, 보통 마당보다도 상당히 높게 되어가 있어갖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어가 있는 그런 어, 형상을 가지고 있고요. 이쪽에는 예전부터 쓰던 어, 토담집이 그대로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요게 어, 본체라는 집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전에 사용하던 어, 토목집 그대로 되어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어, 창고를 만들어 놓고, 그럼 차는 요렇게 들어가 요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해 놨습니다. 이 구역은 여기서부터 해서 요런 식으로 해갖고 한 구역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집 바로 앞에 있는 요 부분이 어, 저거 뭐고, 전을 백팔십 평 되는, 백팔십육 평 정도 되는 전을 동시에 매매하는 그런, 어, 물건입니다. 자, 여기, 어, 도로를 타고 올라오시면은 지금 현재 우리가 있는 위치가, 어, 주택이 있는 위치가 여기고요. 그 다음 백팔십육 평 전은 집 마당 앞에, 예, 요렇게 되어가 있는 요 전까지 포함해서, 어, 동시에 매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번 주택에서 이 용, 용문면 사무소입니다. 용문면 사무소까지는 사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직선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택으로부터 예천군청까지입니다. 예천군청까지는 직선거리로 팔 점 팔 킬로미터 되는 위치에 예천군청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행정구역상으로는 예천군 용문면 두천입니다. 예, 지목은 전과 대지 두 개로 나눠져가 있고요. 전은 백팔십육 평이고요. 보존관리지역이고, 그 다음에 집이 들어가 있는 대지는 이백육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물은 지금 하나만 이제 이, 어, 있는 거하고 그 옆에 기존에 있는 거하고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사용하고 있는 게 약 십육 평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옆에 토담이 있는 거기 십삼 점 사 평이 되는 그런 주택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건폐율이나 용적률은 오래돼서 요게, 어, 기재가, 어, 안 되어가 있고요. 사용 승인도 미기재 상태에 있는, 어, 주택대장이 지금 미기재 상태로 되어가 있습니다. 예, 주인분께서, 어, 두 개를 다 합해서 육천구백만 원을 주신다라면은, 어, 소유권을 넘겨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어, 이번 매물건은 주택과 앞에 있는 그 이 전을 동시에 매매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어, 기존 주택에서는, 어, 새로 이 만들어져 갖고 있는 그런 주택 한 채와 그 입구에 토담으로 되어가 있는 그 주택이 한 채가 있는 것이고요. 마당 왼쪽 편에, 어, 보게 되면 창고를 별도로 또 세멘트 벽돌로 만들어 놔가 있고, 마당과 뒤쪽으로 돌아가는, 어, 터가 있는 그런, 어, 주택입니다. 그 앞에 이제 이 텃밭을 활용을, 전을 활용을 하시고 또 주택에서, 어, 사시고 이 생활 하시기에는 크게 부담스럽지 않는 그런 주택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를 주십시오. 그럼 저희들이 성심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